반갑습니다. 네. 와, 네. 한 주 또 우리 어르신들 다 평안하셨죠? 네. 아, 오늘 또 이렇게 봄날씨, 따뜻한 봄날씨, 며칠 전에 또 봄비가 계속 내렸죠? 네. 자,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 동안 또 건강하게 사셨고, 앞으로 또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사셔야 되므로 오늘 한번 힘을 좀 써보겠습니다. 자, 열 손가락, 열 손가락 다 한번 올려보세요. 열 손가락. 네. 우와, 지금 오신 분 반짝반짝. 네, 빛납니다. 저 멀리 일산에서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왔습니다. 자, 우리 뒤로 한번 기지개 한번 쫙 펴보세요. 네, 한 시간 넘게 또 지금 이렇게 찬양하셔서, 네, 기지개 한번 쫙 펴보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앞으로 쫙, 예, 있는 기지개를 쫙 펴보세요. 네, 자, 바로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우리 그동안 박수 한번 못 쳐봤는데 박수 세 번, 박수 한 번 딱 마무리하고 다른 것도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준비하면 지나가신 사람 다 깜짝 놀라게, 지금 오신 분들도 네, 깜짝 놀라게 한번 박수 준비 한번 해봅시다. 자, 박수 준비, 예! 박수 세 번 시작. 하나, 둘, 셋. 박수 한번 마무리 시작. 이야, 참 박수 한번 마무리 딱 하려고 했는데 한 분이 딱, 한 분이 딱 지금 한 번 더 쳤어요. 자, 박수 한번 마무리 한 번 시작. 이렇게 박수 한 번이 통일이 안 돼서 어찌 복음으로 통일이 되겠습니까? 자, 우리 남북 통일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복음으로 통일이 돼야 되므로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할 때까지 합니다. 박수 한번 마무리 시작. 이야, 이 정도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겠습니다. 네, 할렐루야. 자, 우리 어르신들 그동안 네, 추운 겨울 지나시느냐고 몸을 이렇게 움킬했잖아요. 그리고 또 추우니까 자꾸 손을 장갑 끼고 호주머니에다 손 넣고 그러셨잖아요. 한번 우리 이제 따뜻한 봄날씨가 왔으니까 우리 한번 손 동작, 네, 손가락 운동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 앞으로 한번 내보세요. 자, 우리 옛날에 다 같이 모이면 우리 젊은 사람이나 또 연세 드신 분들이나 가족들이 모이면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? 게임이 있었어요. 근데 지금, 지금 생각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한번 저 한번 따라보세요. 그러면 옛날 생각이 나실 거예요. 자, 한번 열 손가락 다 있죠? 없으신 분은 지금 안 드신 분이세요. 네, 드신 분들은 다 있는 줄 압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옛날 생각나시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지글 지글 짝짝 보글 보글 짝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짝. 이것도 지금 우리 어르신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옛날 생각하셔서 <laughs> 지금 막 이러시는, 네, 지금 옛날 생각 나세요, 안 나세요? 이거 한 번씩 다 해봤죠? 네, 근데 저도 지, 지금 너무 오래간만에 해보는데 우리 교회에서 이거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네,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동안 네, 우리 어르신들 손님이 손가락 운동 많이 못하셨으니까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박수, 저기 율동 준비 딱 하세요. 반짝반짝 한번 해보세요. 반짝반짝. 네, 자, 시작. 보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 짝 지글 짝 보글보글 짝짝. 우리 어르신 깜짝 놀랐어요. 지금 눈이 딱 맞으면. 제가 맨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돼요? 지글보글 짝짝 해야 되는데 저도 급해가지고 지글지글 짝짝. 네, 그랬죠. 자, 우리 어르신들, 예, 지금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사셨으니까요. 오늘 이제 좀 있으면 예배 들어가실 텐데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조는 사람이 없으셔야 돼요. 저기 조금 아까 난로를 세게 틀어놔가지고 <gasps> 딱 한 분이 계속 막 이 조는 사람 있으면 돼요, 안 돼요? 오늘 예배 시간 지나면 다음에 예배 시간 찾아와요, 안 찾아와요? 오늘 이 귀한 시간, 오늘 이 귀한 시간은 지나갑니다. 다음에 또 드려지는 예배는 또 새로운 예배지만 오늘 이 귀한 시간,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은 정말 귀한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시는 분이 한 사람도 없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예, 마지막으로 네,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거 뭘까요? 처음부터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또 한 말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시면 돼요. 자, 손가락, 엄지손가락부터 순서대로 쫙 순서대로 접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새끼손가락부터 쫙 피시는 거예요. 열 손가락 다 합니다. 저는 마이크를 잡았기 때문에 열 손가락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지만 여러분들 같이 하는 거예요. 자, 시작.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. 아, 여기는 벌써 독생자를 주셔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여러분들은 계속 하시면 됩니다. 자, 손가락 순서대로 하라고 했어요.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. 지금 어떤 분은 아, 이거 지금 손가락이 순서대로 지금 안 돼요. 자, 시작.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어떻게 해요? 아, 여기 어르신은 복을 주시나이다. 그래서 그렇죠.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셔야 됩니다. 네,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. 예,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. 또 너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. 아멘. 네, 여러분들이 지금 막 저쪽에서 이쪽에서 말씀을, 예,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성경 구절을 기억나시는 대로 말씀하셨는데요. 다 맞아요. 맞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시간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더, 예, 풍성한 또 손유의 또 운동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.